안녕하세요. 둘라의 행복다육 둘라입니다. 여기는요, 쇼미 키핑장, 쇼미다육 키핑장에 있는 달님이라는 keeping 회원님의 아이들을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 그림자가 <laughs> 입구 쪽에서 비쳐서 여기 메인에 이렇게 라울, 이제 꼭지점이 물들고 있어요. 저기 블루엘프도 있고요. 저는 방울복랑, 올여름에 저 정말 우리 집 멋진 방울복랑 비 맞춰서 보냈잖아요. 너무 예뻐요. 어쩜 좋아요. <laughs> 제가 하나 드린 그 아이는 언제쯤 이렇게 멋진 아이가 될까요? 이 아이가 한 몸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너무 멋집니다. 여기 발디도 있고요. 멀로도 있어요. 이 아이는 더스틴 로즈 같아요. 백봉도 있고요. 여기 또 방울복랑 하나 또 있네요. <laughs> 이 아이는 석연화 같기도 하고요. 석연화 금 같기도 하고, 제 그림자 때문에 샌디고도 있어요. 여기 이분은 창들을 좀 많이 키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통통한 천지, 천지 통통하니 너무 이쁘다, 그죠? 예. 이렇게 풀분의 아이들, 이 아이는 제가 창에 대해서 이름을 잘 몰라서, 이 아이 너무 맑고 손톱이 너무 예뻐요. 예. 제가 창은 좀 무지라서 <laughs> 우리 구독자님이나 유치님들 저기 이렇게 천천히 지나가면서 보여드릴게요. 근데요, 이 블루 드래곤은 알아요. <laughs> 제가 블루 드래곤을 좋아하거든요. <laughs> 이 아이는요, 미스 코리아랍니다. 미스 코리아. 예. 이렇게 풀분에 싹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심어 놓아서, 이 아이는 청마리아고요. 이렇게 붉게 오큘루스랍니다. 오큘루스.
부가티예요. 부가티. 저는 너무 생소하고, 홍시. 아주 붉은 홍시랍니다. 잘, 핑크 다이아네요. 핑크 다이아. 예뻐요. 저기 라자 아가도 있고요. 달샤벳도 있고요. 블랙야크도 있어요. 펀치고요. 머큐리. 여기는 이 아이가 루이스라는 아이인데요. 얼굴이 너무 예쁘네요. 목도리 자국까지 이렇게 달고 너무 예쁩니다. 예. 저 아이는 왁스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이 아이가 맑은 바디에 완전 피멍이 너무 이쁘게 물들었어요. 정말. 창들은 또 이런 매력이 있어요. 너무 멋지죠. 예. 여기도 있고요. 젤리 같은 누다도 있어요. 여기 닉네임이 달님입니다. 달님의 키핑 회원님인데요. 이렇게 두들레아, 여기는 두들레아. 저 목대 보세요. <laughs> 목대가 어마무시합니다. 여기는 호빗당인이고요. 네. 여기 루비도 있고요. 깔끔하게 너무 예쁘게 정리를 잘 해 놓으셨어요. 저기 후레뉴도 있어요. 화이트 그리니. <laughs> 화이트 그리니도 있고요. 여기 원종 방울복랑 금도 있고요. 저기도 큼닥하니 잘 키워 놓으셨어요. 이분도 라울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라울이 여기 진짜 큰 대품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둘라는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